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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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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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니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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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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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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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오 할렐루.
아멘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우리 한 절을 한 목소리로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오늘 우리 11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은 속지 않는 기도의 비밀, 속지 않는 기도의 뜰, 네, 속지 않는 기도의 뜰, 이것이 오늘 기도수첩 말씀의 제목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우리 강단의 말씀의 제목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감사하자라는 제목이 이번 주 저와 여러분이 받은 우리 강단의 말씀의 제목입니다. 추수감사주일 우리 말씀을 함께 받았었죠. 데살로니가 전서 5장의 말씀을 가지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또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이 마귀의 일이 분명히 있겠죠. 마귀는 항상 기뻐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늘 슬픔과 우울증, 조울증 뭐 이런 거, 여기에 잡히기를 원하죠. 기도 안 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하기는커녕 불평과 원망과 불신앙에 잡히기를 마귀는 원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했어요. 무엇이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황과 현실을 집중하면 우리는 힘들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했죠. 우리는 주님 안에서 주님 바라볼 때, 오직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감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영적인 현 주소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정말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고 정말 기도할 수 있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왜 우리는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도 24시 깨어 계십니다. 하나님은 졸지 않으시고 주무시지 않으십니다. 제가 주일학교 때 아이들한테 그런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엄마 아빠한테 전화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계속 전화하면 신경질 난다라고 했어요. 바쁜데, 엄마 아빠 막 바쁜데 끊었다가 또 1분 뒤에 전화하고 이러면 굉장히 엄마는 신경질 냈거든. 왜 그럴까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네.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 찾아도 하나님이 짜증 안 내시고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수시로 하나님 부르고 찾으면 하나님 더 좋아하시는 겁니다. 예, 하나님은 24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으신다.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 하나님은 기도로 받으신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마귀도 사단도 뭐하고 있을까요? 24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어떻게 하면 불신앙에 빠지게 할까? 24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어떨 때는 광명한 천사로 사단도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무엘상 12장 23절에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라고 했어요. 특별히 목회자는 성도를 위한 끊임없는 기도 계속되어져야겠죠. 교역자는 특별히 그렇겠죠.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1장 9절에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라고 됐어요. 그게 바울의 기도에 그 성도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성도들이.
그리고 디모데후서 1장 3절에 보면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목회자는 마땅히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말할 것도 없겠죠. 그런다 성도는 그러면 기도 안 해도 되는가? 아닙니다. 성도님들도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마귀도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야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오늘 이 기도 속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처 말씀을 보시면 속지 않는 기도의 뜰이에요. 기도의 뜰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항상 먼저 구할 것이 내 문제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겁니다. 이게 먼저 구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속지 않는 기도의 뜰을 만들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감람산에서 40일 동안 보좌의 망대, 보좌의 여정, 그리고 교회와 학업, 산업을 살리는 보좌의 이정표를 말씀한 겁니다. 너희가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렇게 감람산에서 말씀하시고 승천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들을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구할 것, 우리가 누릴 것, 그리고 우리가 버려야 할 것들, 그거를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부터 승천하시기 전까지 제자들에게 그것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잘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는 나 자신에게 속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기도첩은 나 자신에게 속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가 착각하는 것도 나쁘지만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모르는 것은 결국 사탄에게 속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나 놀라운 축복과 중요한 축복을 주셨는데 그것을 모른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여러분, 하늘의 신령한 복 분명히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누리지 못한다면 얼마나 가슴 아프고 배 아픈 일입니까? 근데 사단이 이것을 모르고 세상이 전부, 세상의 것이 더 크고 세상의 것이 더 가치 있다라고 이걸 바꿔놓는 거예요.
우리의 가치관은 여러분 세상이 아닙니다. 성삼위 하나님이시죠. 그죠? 이것을 우리가 누리는 것이, 그 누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마귀는 이걸 싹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속는 겁니다. 속는 겁니다. 그래서 염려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놓칠 때 사탄의 망대에 걸리게 되는 거죠. 네피림으로 만들어서 또 완전히 무너지게 하는 겁니다. 뭔가에 중독 만들고, 그죠? 인생이 비참하게 되고, 이게 네피림 아닙니까? 이 흑암이 땅을 덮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에게 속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말도 듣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의 배경은 보좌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기를 시작할 때 망대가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현실과 세상에 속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비밀을 우리는 누려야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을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사람 때문에 이 축복을 놓치고, 문제 때문에 이 축복을 놓치고, 사건 때문에 이 축복을 놓치는 거죠. 이것을 속으면 모든 것을 다 놓치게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에게 속지 말고, 그리고 현실에, 세상에 속지 말고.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사단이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의 축복을 받지 못하도록 계속 속이는 겁니다. 네, 이게 마귀의 일인 겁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게 사람을 끌고 다니는 거예요. 끄는 그대로 끌려가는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 계속 공부했었죠. 죄의 종이요 마귀의 종이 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종되어 있는데 자신이 종되어 있다는 사실 또한 모르도록 만들어 놨어요. 뭐가 비쳐야 됩니까? 빛이 비쳐야 되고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어야만 내 자신이 죄의 종이고 마귀의 종으로 살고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것을 주는 것처럼 광명한 천사로 나타나는 거죠. 세상 임금으로 눈에 안 보이게 장악하고 결국 흑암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당장 일어난 문제에 속지 말고, 요셉이 노예로 팔려간 것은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에 갔던 렘넌트들은 죽어도 괜찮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사단이 우리 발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서 사단을 무릎 꿇게 하면 되는 겁니다. 무릎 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여기서 도무지 내 활동 못하겠다 이라고 짐 싸고 나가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사단이 너희 발 앞에 무릎 꿇는 그날까지 우리는 여러분 속지 않고 기도의 망대로 여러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그 어떤 것도 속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기도의 망대가 세워지고 사단이 무릎 꿇는 모든 흑암이 무너지는 증인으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coughs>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